다음 단어 갈게요. 11번째입니다. 诚恳,诚恳. 네, 诚恳은 굉장히 성실하고 굉장히 진지할 때 씁니다. 诚恳地接受了. 그러면 아주 진실되게, 아주 솔직하게 받아들였다. 이런 식으로 되겠죠. 진지하게 받아들이다. 诚恳.他的态度非常诚恳 할 수도 있죠. 그의 태도는 매우 진실되었다. 진지했다. 이런 거 되죠. 12번입니다. 沉默,沉默. 과묵하다, 침묵하다 라는 얘기죠. 沉默. 다음은요. 13번입니다. 바로 뭐죠? 吃亏라고 하죠. 요거 亏가 들어간 단어들 가끔 여러분들 많이 헷갈려 하시던데요. 亏가 들어갔을 때 吃亏는 좀 뭐예요? 손해보고 왠지 내가 좀 약간 밑진 듯한 느낌을 가질 때 吃亏라고 하죠. 근데 幸亏란 단어는 다행히도 라는 얘기죠. 幸亏, 다행이다. 幸亏你来了. 다행히 네가 왔어. 이런 식으로 할 수 있겠죠. 그죠? 亏란 단어 吃亏 꼭 기억해 주세요. 吃亏了, 바로 손해봤어 라는 얘기죠. 重复 14번 단어 重复입니다. 중복되다. 중복된 요구사항 重复的要求 가능하죠. 요 重이 원래는 쫑이라고 읽을 수 있죠. 무겁다도 되는데 다시 반복해서 할 때 중복되다의 중자는 重으로 읽습니다. 그죠? 重 하고 다음 새로운 신자를 써서 重新 하면 다시 새롭게 라는 부사가 될 수도 있습니다. 자주 나오죠. 기억해 주시고요. 다음 단어 갈게요. 15번 抽象,抽象 추상적이다 라는 얘기죠. 很抽象 하면 매우 추상적이야. 너의 보고가 너무 추상적이야. 你的报告有点抽象. 너의 보고가 너무 추상적이야. 你的报告有点抽象.你的报告有点抽象. 抽象 추상적이다. 구체적이지 않다는 얘기죠. 그럼 구체적이다 반의어는 뭘까요? 具体라고 합니다. 具体. 你的报告够具体的. 굉장히 너의 보고가 매우 구체적이야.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다음 갈게요. 16번 단어입니다. 出色,出色. 매우 색이 이렇게 드러나는 거니까 뛰어나다라는 얘기다. 그죠? 我们韩国队这次非常出色. 우리 한국팀이 굉장히 매우 뛰어났다라는 얘기 할 수 있겠죠. 그죠? 17번입니다. 次要,次要. 자, 요건 여러분 다른 단어도 하나 같이 아셔야 돼요. 뭐냐면 首要란 뜻이 있어요. 首要는 우선시 필요하는, 우선시 필요한 것들을 首要라고 해요. 예를 들어서 다이어트를 하더라도 너는 꼭 건강을 首要的, 건강이 健康是首要的, 건강이 우선이야 라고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美貌, 미모, 뭐 외모, 外貌是次要的 하면 이 부차적인 거야. 외모나 아름다움은 부차적인 거고 건강이 우선적인 거야. 이렇게 할 때 次要,首要 이런 말을 씁니다.
减肥时，健康是首要的，美貌、外貌是次要的。减肥时，健康是首要的，美貌、外貌是次要的。
18번째 단어입니다. 18번째 단어는 单调죠. 단조롭다. 여러분들 어때요? 학교, 집, 학교, 집, 학교, 집 이런 걸 뭐라 그러죠? 单调的生活, 단조로운 생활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럼 여러분 만약에 학교, 집, 클럽, 새벽에 밥 먹고 술 먹고 고깃집 갔다가 아침에 편의점 들렸다가 다시 집, 그리고 아침에 친구랑 놀다가 커피숍 갔다가 학교, 다음에 클럽에 갔다가 다시 이렇게 하면 丰富가 되나요? 풍요롭다. 그죠? 네, 너무 이상한 예를 들었지만 이건 제가 아는 사람의 실제 생활인 것 같아요. 丰富的生活,很丰富, 요게 반의어가 되겠죠. 丰富. 그리고 单调는 또 어디서 많이 쓰냐면 실제로 시험에서 많이 나왔던 게 情节, 情节가 뭐예요? 스토리, 스토리라인 같은 거 있잖아요. 영화 봤는데 아 이거 스토리라인 좀 단조로운데 情节很单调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그리고 음악 듣다가 음악이 굉장히 音乐有点单调 이렇게 하면 음악이 좀 단조로웠어. 이런 것도 되겠죠. 好的, 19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19번입니다. 倒霉,倒霉.倒霉는 재수없다라는 말도 쓰는데요. 중국의 어떤 친구들은 나 오늘 倒霉 중이야 하면 그 여성분들 한 달에 한 번에 마법 걸리는 그거를 倒霉了 이렇게 얘기하기도 한다고 합니다. 다음 넘어가서 20번입니다. 20번 多余,多余,多余는 여분의, 남은 이라는 표현이죠. 多余的给我, 남는 건 날 줘. 뭐 먹을 거 얘기할 때 많이 쓸 수 있겠죠. 그죠? 多余的时间, 잉여의 시간. 예, 남은 시간들을 얘기할 수 있습니다.